이 돈은 이미 쓸 데가 다 있는 정해진 돈들이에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도와주지를 못하는 입장인데도 거기서 하는 얘기가 마흔여기 임명해라. 그러면은 도와줄게. 그럼 그놈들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에요. 대한민국에 살고 있지만 대한민국을 어떻게든 망하기로 작정한 놈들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죠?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데요? 우리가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요? 그죠? 일제 36년 잘 지나고 해방돼서 모두가 사회주의 국가를 세우자고 했던 게 45년 이후에 조선의 무지한 백성들이었습니다. 그걸 이승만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라는 국가를 세우기 위해서 만들어냈고 전쟁에 이겨냈고 또 다른 미국을 붙잡아 세워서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어낸 걸 전부 아시죠? 그죠? 그리고 여기 계신 어르신들, 가난했던 나라에서 정말 허리띠 동에 매시고 여기저기 일하시고 머리 잘라서 가발 팔아서 그렇게 세운 나라가 그 나라인데 어찌 그놈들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넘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정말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복귀해서 그들을 정말 전부 잘라내고 베네수엘라에 갇혀있는 세티코 감옥에 좀 보냈으면 좋겠어요. 4층짜리 침대 잠을 한번 잡아야죠. 밤새 불도 안 꺼지는 감옥에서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87억을 주고 보냈잖아요. 다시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걱정이 한 가지가 있어요. 탄핵 심판이 점점 길어지고 있는데 한덕수 총리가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계속 끊임없이 지금 민주당의 초선놈들은 만약에 이번 주까지 마흔여기 임명하지 않으면은 또 전부 다 행정부를 탄핵하겠다 얘기 나오고 있고요. 근데 한덕수 총리가 끝까지 버텨줘야 되는데 거기서 넘어가면은 마흔여기가 들어가게 되면은 대통령 탄핵은 거의 확실시 되는 것들이니까 뭐 지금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뭐 5대 4입니다. 뭐 4대 4다. 그래서 헌재가 8대 0이 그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밀고 있다 여기까지 있는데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이제는 진짜 한덕수 총리가 잘 버텨주기로 우리가 기다려야 됩니다. 그죠? 그죠? 한덕수 총리가 끝까지 버텨내서 탄핵 전까지 지금 8인 체제로 끝날 수 있도록 그럼 반드시 대통령은 탄핵은 각하될 거고 기각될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한덕수 총리 한번 힘내라고 한번 외쳐줍시다. 한덕수 총리 힘내라! 한덕수 총리 힘내라! 당신이 대한민국을 지켜낼 수 있다! 한덕수 힘내라! 한덕수 힘내라! 그죠? 우리 시간 우리.